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기 원하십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 겸손히 그 말씀을 받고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살아나고 그 주님을 더 닮아가고 주님을 더 알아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 팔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살아계신 주를 믿는 자 부활로 영원히 살다. 계속되는 예수님을 향한 공격을 오늘은 사두개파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의 말과 행동에서 책 잡으려고 빈틈을 찾으려고 옵니다. 사두개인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부활을 인정하지 않고 내세, 영원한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천사, 마귀 이런 것들을 믿지 않는 존재입니다. 근데 이들이 아이러니하게 부활을, 부활에 관한 질문을 합니다. 아이러니하죠. 부활을 믿지 않으면서 그들은 부활을 믿, 어, 믿지 않고 여러 가지를 믿지 않기 때문에 모세 오경만 성경으로 인정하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 율법에 형이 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 형의 아내인 형수를 동생이 취하게 되어 있다. 어, 그러면 만약에 극단적인 예를 들죠. 어, 일곱 형제가 있는데 그렇게 아들이 없이 계속 죽어서 마지막 일곱째까지 그 형수와 관계를 했을 때 부활 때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 참 어처구니 없는 질문, 극단적인 질문. 보통 상대방의 이 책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런 극단적인 예를 어거지를 쓰면서 자기가 옳다는 걸 주장하고 싶어하죠. 그러니까 부활이 없고 자기들이 믿는 게 옳다는 걸 주장하고 싶으며 그 질문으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 또 그들의 속성을 잘 아시니까 대답을 잘 지혜롭게 해주시는데 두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그러니까 성경도 모르고 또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그 성경 말씀을 주신 그 말씀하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오해하고 있다 라고 일단 말씀하시고, 어, 부활 때는 어, 사람이 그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간다 이런 말씀하시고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다 이런 말씀하시면서 어, 또 이들이 모세오경을 인정하니까 모세오경이, 모세오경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인용해서 에, 그들에게 대답하는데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에 있는 에, 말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느냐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너희가 크게 오해했다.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어, 이런 엉뚱한 질문, 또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한 질문이 있을 때에도 우리에게 유익은 뭡니까? 하나님, 즉 예수님이 성경을 잘 풀어주시고 천국에 대해서 어, 설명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우리에게 오는 유익이죠. 첫 번째, 부활이 있습니다. 두 번째, 부활 때는 장가도 시집도 안 가고 천사와 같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온전한 몸을 입는다는 거예요. 연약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산자 하나님이시다. 즉 하나님 안에 들어가면은 어둠의 권세가 힘을 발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 살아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 안에 거하면 진정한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이죠. 어, 이 사두개인의 엉뚱한 질문 때문에 질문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런 복된 음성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어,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이런 기도를 하십시오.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성경 말씀의 깊이를 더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와 함께 어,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사악한지 죄로 인해서 상대방의 약점을 이렇게 치고 들어가려고 하는 이런 세상적인 방식, 다른 사람의 취약점을 딱 잡고 정죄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건 마귀의 방법이죠. 이런 마귀의 방법을 닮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닮아서 사람을 세우고 상대방의 약한 점을 감싸주고 또 서로 힘을 주고 또 상대방을 치유해주고 회복하는 그런 아름다운 주님을 닮은 백성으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 살기를 축복합니다. 일평생 그렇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에 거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진정으로 산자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